안녕하세요 여러분. 원타로마스터입니다. 이번 영상은 염소자리 남자의 연애 스타일과 각 별자리별 공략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염소자리 남자는 사랑에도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며 쉽게 사랑에 빠지기보단 신중히 검토하고 안정성을 따져요. 진지한 관계를 선호하고 상대 행동과 신뢰 여부를 오래 관찰한 뒤 마음을 열어요. 과도한 감정 표현보다는 조용한 헌신과 책임감 있는 태도로 사랑을 보여줘요. 염소자리 남자는 진심을 믿을 수 있을 때 비로소 다가오는 사람이에요. 염소자리 남자를 좋아하는 당신, 과연 어떤 별자리인가요? 당신의 별자리에서 염소자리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성향에 맞춰 따뜻하고 구체적으로 조언해드릴게요. 양자리 그를 휘어잡기보다 그 곁에 조용히 머무는 안정감이 포인트예요. 당신은 직진형, 좋아하면 바로 표현하고 싶어하죠. 하지만 염소자리는 조심스럽고 시간도 필요해요. 그의 삶과 일에 진심 어린 관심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속도를 조금 늦춰서 내가 옆에 있어도 불편하지 않다는 걸 느끼게 해주세요. 황소자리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신뢰, 그것이 그를 끌어당겨요. 둘 다 느긋하고 현실적인 성향, 감정보다 안정과 책임감을 중시하는 공통점 덕분에 찰떡궁합이에요. 맛있는 식사, 따뜻한 분위기에서 자연스럽게 관계를 이어가 보세요. 너무 급하지 않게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게 매력 포인트예요. 쌍둥이 자리 재미도 좋지만 그가 기대 쉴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당신은 밝고 유쾌한 스타일. 하지만 염소자리 남자는 감정 기복이나 가벼운 농담보다 진중한 대화를 선호해요. 그의 일상이나 고민에 진지하게 귀 기울여주세요. 가끔은 속 깊은 대화도 시도해보세요. 게자리 그의 무뚝뚝함 속에도 깊은 정이 있어요. 그것을 발견하는 건 당신의 눈이에요. 감성적인 당신과 차분한 염소남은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좋은 조합이에요. 따뜻한 말 한마디, 세심한 관심을 자연스럽게 표현해주세요. 그가 자신의 감정을 털어놓을 수 있을 때까지 조급해하지 마세요. 사자자리 그가 당신을 존경할 수 있도록 겸손한 카리스마를 보여주세요. 당신은 사랑에 있어서도 자신감 넘치고 당당하죠. 하지만 염소자리는 누군가 너무 튀거나 주도권을 쥐려들면 부담을 느낄 수 있어요. 자존심은 살리되 때로는 한 발 물러서서 그의 방식을 존중해주세요. 처녀자리 정리된 마음으로 다가가면 그는 당신을 인생의 파트너로 여길 거예요. 섬세함과 현실 감각이 닮아 있어서 잘 맞는 조합. 둘 다 사랑을 현실적으로 보는 스타일이죠. 작은 배려와 꾸준함으로 신뢰를 쌓아가세요. 감정보다 행동으로 다가가는 것이 염소남에게는 더 깊이 와닿아요. 천칭자리 균형 잡힌 매력의 깊이를 더해보세요.
사교적이고 매너 있는 당신은 염소자리에게 매력적인 첫인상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가볍게 느껴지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해요. 그가 중요시 여기는 일이나 가치에 대해 진지하게 들어보세요. 스타일뿐 아니라 내면의 중심도 보여주는 게 좋아요. 전갈자리 그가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면 당신에게 진심을 내어줄 거예요. 둘 다 깊고 진지한 관계를 원하기 때문에 시간이 흐를수록 끌리게 돼요. 하지만 소유욕이나 의심은 금물. 감정을 너무 세게 밀어붙이기보단 신뢰를 쌓는 시간에 집중하세요. 사수자리 자유로운 당신도 누군가에게 깊이 머무를 수 있다는 걸 보여주세요. 자유롭고 유쾌한 당신과 신중한 염소남은 초반엔 속도 차이가 날 수 있어요. 하지만 새로운 시야를 열어줄 수 있는 좋은 자극이 되기도 해요. 그에게 당신이 진지하게 관계를 바라보고 있다는 신호를 꼭 주세요. 염소자리 비슷하다는 건 같은 꿈을 꿀 수 있다는 뜻이에요. 닮은 듯 다른 현실적이고 성실한 두 사람. 말은 적지만 믿음은 깊은 관계가 될 수 있어요. 표현을 너무 아끼지 마세요. 진심이 전달되려면 가끔은 따뜻한 말과 손길도 필요해요. 물병자리 개성은 매력이고 신뢰는 선택의 이유예요. 당신의 독특한 시선과 유쾌함이 염소남에겐 신선하지만 낯설 수 있어요. 그는 자유보단 확실한 감정과 행동을 더 믿거든요. 그의 원칙과 기준을 존중해주며 진지한 면도 함께 보여주세요. 물고기 자리 감성은 연결의 시작이고 현실은 그 관계를 지키는 힘이에요. 감성이 풍부한 당신은 염소자리의 단단한 현실주의의 매력을 느껴요. 그는 당신의 감정에 휘둘리기보단 현실적 안정감을 보고 싶어해요. 감정 표현도 좋지만 함께 미래를 어떻게 그릴 수 있는지를 이야기해보세요. 염소자리 남자는 느리지만 확실한 신뢰의 언어로 사랑을 표현해요. 빠른 감정 교류보다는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랍니다. 내 옆에서 오랜 시간 변하지 않고 함께 해줄 사람인지를 기준으로 사람을 보는 별자리예요. 감정보다 실제 행동과 일관성, 그리고 신뢰의 기반이 연애의 핵심입니다. 다음에 다른 별자리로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